어제 무더운 날씨인데도 아무튼 시험을 처음 봤습니다. 제가 그 이렇게 국가고시, 국가에서 보는 어떤 시험, 정식적인 시험은 생각해보니까 딱 삼십삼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팔십칠 년도에 그 회사를 다닐 때, 그때 당시에 또 회사에서 그런 시험을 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강조하겠습니다. 그래서 품질관리 기사 일 급, 이 급 자격증 시험에 도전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. 그때도 참 어려웠죠. 한 해에 아무튼 시험을 네 번을 봤는데, 팔십칠 년도에 네 번을 봤는데, 네 번을, 어, 필기, 실기 이 급을 보고, 그 다음에, 어, 일 급 필기, 실기를 봅니다. 그 네 번을 봤는데 네 번 다 붙었어요. 아무튼 그 제가 이렇게 마음이 또 굉장히 차분해졌는데, 차분한 이유는 어제 본 시험이 가채점한 결과 <laughs> 아, 고득점을 했습니다. 고득점. 아, 다섯 과목을 봤는데 팔십사 점, 팔십사 점을 획득을 했어요. 그래서, 어, 이게 이제 요런 이제 그 시험지를 가져 나오거든요. 이거 가져 나오는데, 어, 그 시험을 보고 나서 그날 저녁에, 어, 산업인력공단에서 다 많이 발표가 됩니다. 발표가 나는데 다 맞춰봤어요. 이렇게 맞춰보고, 맞춰보고 했는데, 어, 정말 어제 긴장됐죠. 긴장됐는데 이 다섯 과목을 본 중에, 본 중에 최고 점수는 백 점도 봤어요. 한 과목. <laughs> 백 점. 어, 노동시장론. 어, 이게 남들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백 점을 받았어요. 백 점 받았고, 그 다음에 가장 낮은 데는 칠십오 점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팔십오 점짜리가 두 개, 칠십오 점짜리가 두 개, 백 점짜리가 하나에서 팔십사 점 받았습니다. 팔십사 점인데, 아, 어제 하룻밤을 지나고 나니까 마음이 차분해지고 했지만 사실은 어제 이 시간에 굉장히 긴장되고 그랬습니다. 오랜만에 시험을 받고 참 삼십삼 년 만에 이런 시험을 보러 그렇게 가게 됐는데 굉장히 소회가 많습니다. 어, 전부 다 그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다 이렇게 했고요. 또 이게 뭐 긴장이 되니까 화장실을 또 이렇게 갔다 오고 그러는데 복도에서 어, 어떤 수험생들이 뭐 끼워서 막 와서 저한테 묻는 거예요. 어, 뭐 어디 가면 어떻게 하냐 막 그러는데 또 조금씩 한 사람이 또 오는 거예요. 아, 가만 보니까는 그, 아, 저를 그 시험 감독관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감독관으로. 그래서 아, 나도 수험생이다 그럴 때만 에이? 하고 또 이렇게 단닥하고, 어, 그, 그동안 딱 오 주 동안에 아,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코로나 때문에 아무 일도 못했던 이런 것들의 어떤 반작용의 어떤 걸로 해서 열심히 했고, 어, 뭔가 저 자신의 도전을 하는 거죠. 저 자신의 도전이. 올해가 내가 환갑인데 환갑 나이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도전해서 일단은 일 차가 통과됐습니다. <laughs> 예, 이게 과락은 사십 점, 평균 육십 점이면 되는 거거든요. 백 점 맞았다고 뭐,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상 주는 것도 아니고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데, 칠월 이십육일 날, 아, 앞으로 또 어, 얼마 안 남은 한 달 반 정도도 채 안 남은 것 같은데, 그게 이제 이 차 실기시험이죠. 실기시험이 버티고 있습니다. 이 차는 이 사지선다형 객관식이 아니라 완전히 또 필기로 이렇게 서술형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통째로 아예 외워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데, 아, 일 차 못지않은 이 차에 더 큰 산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 차도 도전을 해서, 도전을 해서 아무튼 동차라고 그러죠. 일 차와 이 차를 같이 붙는 건 동차인데, 동차에 아무튼 그 합격에 도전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희망을 주는 황딱TV, 용기를 주는 황딱티비에서 제가 한번 그 한번 모델이 한번 돼보겠습니다. 칠월 이십육일 아, 이 차 시험에 도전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하시면은 저도 열심히 해서 저도 한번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